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뭐야, 나 왜 이거 원시인이야? 우그 우그. Play as chef. Play as food. 뭐야? 나 food야? 나 food 할래, food. 나 food인가 봐. 나 food야? 봐봐. 아, 나 food다. 이거 뭐 하는 건데? Kitchen, 주방이야. 띵. 셰프만 사용할 수 있어요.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이거? 감자튀김 됐다 나. 감자튀김! 나는 감자튀김이 돼버렸어요. 이거 뭐냐? Meat slice. 나도 감자튀김 되고 싶다. 주방장님, 저 감자튀김 해주세요. 아, 문 왜 닫았어? 뭐야? 어! 저 들어갈래요. 아, 왜래? 아, 나 왜래? 나 잡혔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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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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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나 타버렸잖아요. 빨리 열어주세요. 아, 나 바싹 타버렸잖아. 아, 나 바싹 타버렸잖아요. 아, 나도 좀 조그매질 것 같다. 아, 나 바싹 타버렸잖아요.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놔주세요. 아, 찰칵. 아, 썸네, 썸네. 아, 나 이거 바싹 타버린 거 말고 좀 하얗게 됐으면 좋았을 텐데. 찰칵. 뭐야 이거? Crusher? 안 돼! 뭐야? 뭐야? 아! <laughs> 아, 불타잖아요. 아. 잠깐만. 이거 맞아. 이거 프레임 올릴 수 있던데. 되게 좋더라. 아, 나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 아, 이거 재설정 한번. 아, 재설정도 못하네? 아, 뭐 재설정 못해. 아, 나 이러고 버그 걸렸잖아요. 빨리 놔주세요. 아, 나 버그 걸렸잖아. 아, 어떻게 된 거야? 아, <laughs> 뭐야? 뭐지? 몰라. 저 요리해주셈. 저 요리해주세요. 저 요리. 아, <laughs> 왜 이래 이거. 아, 놔줘! 아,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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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풀려났다.
저는 맛있는 요리가 되고 싶습니다. 저를 맛있는 요리로 해주세요. 아, 잡혔어요. 살려주세요. 아, 아, <laughs> 사진 찍어. 아, 어떻게 되고 있는 거지? 여기 뭐지? Cutting board인데 저를 자르시려고요? 저를 잘라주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계속 잡고만 계실 거예요? 아, <laughs> 아, 아니, 뭐야. 아, 또 오븐이야. 아니, 아, 또 오븐이야. 살려주세요. 아, 맨날, 맨날 오븐 해놓고 구워, 왜? 왜 맨날 구우는 거야, 나. 아, 오, 따뜻한 걸? 뜨뜻하구만. 아, 나 불 타버렸다. 열어. 아, 탈출! 야, 탈출! 뭐, 아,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뭐, 어떻게 되고 있어? 엘리베이터 뭐야? 엘리베이터다. 띵. 살려주세요. 여기 뭐야? 믹서기다. 안 돼! 아! <laughs> 안녕, 베이컨. 날 요리로 만들어줘. 이거는 뭐야? 들어가 볼까? 오! 짜부 시키는 거! 어, 뭐야, 나 이거 초록색 됐어. 왜 이래? 아! 초록색 됐어! 어. 나 초록색. 나, 이거 음료수다. 음료수. 아, 살려주세요! 아! 뭐야, 왜. 놔줘, 왜? 아, 저기서 갈갈갈갈 해가지고 음료수 된 건가 봐. 응, 탈출. <laughs> 에, 바로 탈출. 라라라라라라. 뭐야, 여기 따란. 이게 뭐야? 감자튀김. 나 잡아줘. 아! <laughs> 아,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빨리 요리해주세요. 저 요리를 변하고 싶어요. 아, 또 구워? 아, 튀겨? 아, 폭발. <laughs> 폭발했는데? <laughs> 뭐야, 저 요리사 친구도 같이 터졌는데? 탈출! 탈출! 헛둘, 헛둘, 탈출해. 이거 뭐야? Dungeon replace. 슝.
킹. 뭐야? 아, use only chef. 오직 요리사만 사용할 수 있어. 친구 조심해. 어, 뭐야? 열어줘. 아! 잡혔어! 아, 잡혔어! 아, 여기 어디야? 아, 잡혔어요. 아, 살려주세요. 아, 썸네일 좀 찍을게요. 죄송합니다. 썸네일 좀 찍을게요. 썸네일, 썸네일, 제각, 제각, 썸네일, 제각, 제각. 뭐야, 여기. 아! <laughs> 아! 짜부됐어. 나 빨리 요리해줘. 아! 요리를 편해. 뭐야, 여기다 왜 넣어? 안 돼요. 싫어요. 나 탈출할 거야. 여기 안 돼. 안 돼! 절대 안 되지. 나 탈출할 거다. 야! 탈출! 나는 고작 요리로 변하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 아니다. 이거 뭘까? 뿌잉, 뿌잉. 내가 도와줄게. 내가 구해줄게. 안 돼, 친구야. 내가 요리가 되지 않도록 구해줄게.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잘못했습니다. 아, 자르지 마세요! 아, 자르지 마세요! 아, <laughs> 잘려버렸어. 잘리면은 요리되는 건가 봐. 도망가자. 음료수 하나 챙기고, 뭐 이래. 도망가, 도망가. 예! 엄청 빨라졌지롱. 열어줘. 도망쳐. 블록시 콜라 먹으면 빨라지네. 도망쳐. 나 내 스스로 감자튀김이 되겠다. 헛! 아, 나 감자튀김 될라 그랬는데. 나 감자튀김 될라 그랬는데. 아, 나 감자튀김이 되고 싶었다고요. 제발, 저 감자튀김이 되게 해주세요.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저 좀 놔주세요. 저 감자튀김이 되고 싶다고요. 어? 내가 점프하니까 이 사람 점프돼. 내가 점프하니까 너도 점프된다. 야, 뭐 닫아버려. <laughs> 내가 점프하니까 너도 점프되지? 어? 나 계속 점프할 거야, 이 녀석아. 나 계속 점프할 거야. 나를 쉽게 굽지 못할 것이야. 어? 너는 나를 쉽게 오븐에 굽지 못할 것이야. 나는 계속 점프해서 반항을 할 것이거든. 이 녀석. 나 계속 점프해서 반항할 거라고. 아, 풀려졌다. 오, 역시 계속 점프하는 것이 맞았어. 베이컨 너 잡혔구나. 불쌍하군. 잠깐만, 안 돼!
아, 내 점프, 점프. 아, 왜 안 돼, 얘는? 살려주세요. 뭔 소리야? 제발 살려주세요. 나 왜 잡고 있는 거야 도대체? 이거 재설정도 안 된다고요. 뭔 소리야? 깜짝이야. 어우, 시끄러워가지고 소리 좀 줄였어요. 뭐야, 저거 회초리로 때려가지고 구해줄 수 있나봐. 회초리 어디서 구했어? 와, 뭐야, 회초리 어디서 구했어? 예! 회초리 어디서 구했어? 나도 회초리. 나도 반격하고 싶다. 이 나쁜 요리사 녀석들 없애버리고 싶다. 회초리 어디서 구했어? 회초리 어디서 구했대? 열어줘. 나도 회초리를 없애고 싶다. 뭐야? 와, 뭐야, 매니저다, 매니저. 요리 안 한다고 때리는 건가 봐. 삥. 뭐야? Work harder! 더 열심히 일해! 아, 뭐야! 저 후라이팬 어디서 났어? 소리 다 시켜. 저 후라이팬 어디서 났대? 나도 후라이팬 갖고 싶다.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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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나도 후라이팬 갖고 싶다. 어디서 났을까? 회초리랑 후라이팬. 오! 후라이팬으로 다 때리고 다녀! 아! <laughs> 후라이팬 뭐야? 여기 있는 거야? Beat down stick 이건가? 아, 이건가 봐. Starter pack은 뭐야? 몰라. 아, 일단 후라이팬 무기. 우와! 2599 로벅스인데? 2599 로벅스짜리 후라이팬 산 거야? 엄청난데? 믿을 수가 없구만. 2599 로벅스짜리 샀다고? 믿을 수가 없구만. 빨리 짜부 시켜줘. <laughs> 요리사 짜부되면 안 돼. 이거 요리만 짜부돼야 돼. 나 짜부됐다. 나 바로 방사능 음식으로 변해버렸지. 르르르르르. 크러셔 이게 뭘까? 모르겠어. 아니, 회초리는 그래도 80원인데.
근데 후라이팬 2599 로벅스거든요? 저거를 샀다고? 엄청나다. 안녕하세요. 도망가. 아, 잡혔다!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잘못했습니다. 응, 탈출. <laughs> 나 탈출이다. 내가 눌러줄게. 야, 없애버려, 이 요리사 녀석들. 아, 이걸 요리사 녀석들 대체 아부시켜가지고 없애버리겠어. 아, 뭐야, 왜이래. 엘리베이터 come on. 엘리베이터 come on. 헛. 띵띵띵. 띵띵. 아, 한 번만 눌러. 한 번만 누르라고. 더러러러러러러러. 됐다. 오! 뭐야, 이거 뭐야? Selling pen. 아, 여기서 1,000원 주고 살 수 있구나, 후라이팬. 그러면 이거 2599 로벅스짜리 이거는 그냥 그거네. 사기네, 사기. 이거 빵인가? 이거 요리사 모자인가? 이거 1000개만 모으면 되는 거네? 간단하잖아. 메추리는 80 로벅스 내고 산 건가? 그런 걸지도. 띵. 친구 안녕? 베베베베. 아싸, 블록시 콜라. 예, 속도 speed up, speed up. 나는 속도가 빨라졌다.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나도 요리사 해볼까? 요리사 해보자. 잠깐만. 열어줘, 열어줘. 나 요리사, 요리사. 아니, 나 요리사. 아, 나 줘, 나 요리사 할 거야. 나 요리사 할 거야. 나 줘, 빨리. 나 줘, 나 줘. 요리사, 요리사. 뭐야, 아, 요리사 꽉 찼대. 아니, 뭐, 요리사가 꽉 찼어. 그런 게 어딨어. Meat slice. 어? 뭐야, 여기서? Meat slice가 나오는데? 여기서 햄이 나오잖아. 뭐야? 어? 눌러줄게. 윙. 돌려. <laughs> 예! 와, 블록시 콜라 돼버리잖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Meat slice, slice. 어이. 가자. 근데 이거 초록색 된 다음에 감자튀김 들어가면 꽝 터지는 것 같은데? 와! <laughs> 요리사도 터졌어. <laughs> 이 요리사 녀석. 아, 어? 요리사 돼? 요리사 됐다. 예! 어딨어, 요리? 루어 베이컨. 홀. 이건 뭐야? Meat slice. 이거 버려, 이거. 필요 없어, 이거 버려. 일로 와봐. 잡았다! 잡았다! 여기다 넣어버려. 쏴! 예, 감자튀김으로 만들었다. 제가 이 게임 알았습니다. 이 게임의 진실을 알았어요. 이 게임의 진실은 뭐냐면, 여기다 놓고, 아! <laughs> 잘못했잖아. <laughs> 바로 이렇게 초록색 된 이 친구를 이제 다시 잡아. 그래가지고 얘를 감자튀김에 넣으면은 바로 폭발한다는 거. 내가 널 감자튀김기에 넣어가지고 폭발시키겠다. 들어가라. 왜 이래? 아! <laughs> 어, 아! 나도 싹둑싹둑 해보자. 어딨어? 베이컨! 베이컨 잡아, 베이컨. 아, 일로와. 됐어, 잡았어. 너 내가 싹둑싹둑 칼로 잘라버리겠다. 어떻게 잘라, 이거? Cutting board. 어? You should cook. 아, 먼저 요리해야 돼? 감자튀김을 만들어. 됐다. 잘라버려. <laughs> 샵샵샵샵샵샵. 샵으로 말해봤자 나는 안 들린다고. <laughs> 뭐야? <laughs> 네, 아, 뭐야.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서요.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친구들을 요리하고, 또, 뭐지? 저 스스로도 요리가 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었네요. 아, 이것도 한번 해볼까 그랬나? 이것도 한번 해보자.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도망가지 마. 블록시 콜라 먹었구만, 이 녀석. 어? 일로와. 아, 잡았다! 이거 뭘까? 뭐, 묶어놓는 거야? 아, 불 태우는 거네? 헐헐헐헐. 세상에. <laughs> 너무 무섭구만. <laughs> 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뿅.